안녕하세요. 으라차차 컴퍼니 매일매일 수익 내는 방송의 이부장입니다. 여러분들의 많은 문의로 인해 저희만의 시스템 베팅법에 대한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. 실제 베팅을 통해 자세히 설명을 드릴 테니 잘 보시고 따라 해보시길 당부드립니다. 시작 전에 간략히 먼저 설명드리겠습니다. 영 번을 포함한 토탈 삼십칠 개 번호가 있습니다. 그 중에 서른한 개의 번호에 천 원씩 베팅, 어떤 한 번호에 적중이 되었다고 하면 계산상 한 판당 오천 원 수익 발생, 영 번 포함 여섯 개 번호 제외 시 팔십삼 퍼센트 적중률, 제 번호는 어떤 번호든 크게 상관없습니다. 이렇게 십만 원 수익 날 때까지 쭉 진행하시면 됩니다. 베팅하지 않은 번호가 나와서 미적이 되었을 시 한 번호당 사천 원 베팅 이 회 진행, 적중 시 사만 원 수익, 토탈 베팅금 삼만 천 원 제외 구천 원 수익 발생. 만약 시드가 여유로워서 한 번에 팔천 원 베팅 시 사천 원 베팅 이 회 진행한 것과 동일하게 한 판의 수익. 연속 미적이 되면 위에 글을 참고하시기 바라며 높은 적중률로 부담없이 베팅하시는 것을 추천. 그럼 백구십만 원 시작으로 진행하는 걸 보면서 한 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. 처음에 서른한 개 번호를 다 베팅하는 것은 힘듭니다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선호 베팅에 서른여섯 개 번호 저장, 그런 후 다섯 개 번호만 제외하는 방법으로 베팅. 위에 영상처럼 서른한 개 천원씩 삼만 천원 시작. 제 번호는 무작위 십오 번에 적중되면서 오천 원 수익. 반복을 눌러 다시 천 원 베팅. 제 번호는 이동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. 일 번에 적중되면서 오천 원 수익, 다시 반복. 이십구 번에 적중되면서 오천 원 수익, 다시 반복. 번호로 이동을 무작위로 해줍니다. 그래도 적중에는 크게 상관없습니다. 십칠 번에 적중되면서 오천 원 수익, 다시 반복. 삼십육 번에 적중되면서 오천 원 수익, 다시 반복. 십일 번에 적중되면서 오천 원 수익, 다시 반복.
이십일 번에 미적 나왔습니다. 선호 베팅의 기존 번호 저장 후 더블을 눌러 사천 원 베팅 시작. 첫 번째 적중되면서 천 원 베팅 금액 절반 회수, 반복을 눌러 다시 사천 원 베팅 한 번 더. 두 번째까지 적중되면서 사만 원 수익, 천 원 베팅 미적금 삼만 천 원보다 구천 원 많은 금액으로 수익 발생. 선호 베팅에 저장해 놓은 번호로 다시 천 원 베팅. 십오 번에 적중되면서 오천 원 수익, 다시 반복. 삼십 번에 적중되면서 오천 원 수익, 다시 반복. 십육 분에 적중되면서 오천 원 수익, 다시 반복. 십 번에 적중되면서 오천 원 수익, 다시 반복. 일 번에 적중되면서 오천 원 수익, 다시 반복. 삼십사 번에 적중되면서 오천 원 수익, 다시 반복. 삼십사 번에 적중되면서 오천 원 수익, 다시 반복. 삼십일 번에 미적 나왔습니다. 처음에 설명드린 것 중에 팔천 원 베팅 후 적중 시 한 번 베팅으로 사만 원 수익 발생됩니다. 천 원 베팅 금액 삼만 천 원과 구천 원 금액이죠. 한 번호당 팔천 원 베팅하고 진행 보시죠. 사 번에 적중되면서 한 번 베팅으로 수익. 팔천 원 베팅은 한 번에 수익을 낼 수 있다는 장점은 있지만 미적중 시 이십사만 팔천 원이라는 큰 손실을 볼 수 있어 추천드리지는 않습니다. 시드가 넉넉하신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. 작게 시작하시는 분들은 사천 원 베팅 두 번을 추천.
수익이 발생했으므로 다시 천 원 베팅 시작. 삼십육 번에 적중되면서 오천 원 수익, 다시 반복. 십일 번에 적중되면서 오천 원 수익, 다시 반복. 삼십 번에 적중되면서 오천 원 수익, 다시 반복. 삼 번에 적중되면서 오천 원 수익. 이렇게 계속 수익을 내다 보니 어느덧 이백만 원 도달. 계속 진행을 해도 되지만 휴식 후 다시 하는 것을 추천. 약 십 분 남짓만에 십만 원 수익 발생되었습니다. 따라 하시기에 어렵지는 않으시죠? 영상을 보시고도 잘 모르겠으면 연락 주시면 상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시드머니를 작게 시작하시는 분은 이적시 사천 원 베팅을 추천드리고, 시드머니가 조금 넉넉하신 분은 팔천 원 베팅 추천. 마지막으로 당부의 말씀드립니다. 수익이 잘 난다고 너무 오랜 시간 하시는 것은 비추천. 이것으로 룰렛 베팅 가이드 영상은 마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